안녕하세요. 카빙셰프 권셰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밀키트에 대한 상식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밀키트 많이 드시나요? 요즘에 밀키트 매장 많이 생겼습니다. 또한 마트를 가시면 밀키트 전용 전시대가 따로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 정도로 밀키트 시장은 점점 커지고 점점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런 밀키트 시장 우리도 한번 따라갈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우리가 소비할 때 이 밀키트를 어떻게 소비하면 좀 더 맛있는 소비를 하고 착한 소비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밀키트란 뜻은 뭘까요? 밀키트는 밀이라는 식사와 세트라는 키트를 합성합니다. 밀키트, 그냥 식사 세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밀키트는 일반적으로 가정 간편식 HMR하고 좀 더 차별화가 있습니다. HMR은 우리가 즉석에서 먹는 거, 한 번 정도 조리해서 먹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밀키트는 한번 재조리를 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밀키트를 쿠킹박스나 레시피박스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국내 시장 및 세계 시장, HMR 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MR 시장에 밀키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HMR 시장을 꼭 우리가 확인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도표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2015년부터 2020년까지 도표가 되어 있는데 이 밑에는 논문 자료에서 제가 가지고 온 자료입니다. 2020년 이후에 자료가 없기 때문에 논문에서 찾아보니까 이 자료가 있어서 가져온 겁니다. 자, 2015년부터 2020년 우리 한국 시장만 보겠습니다. 세계 시장은 보지 마시고 한국 시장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2015년에는 1조 3천억 정도의 규모였습니다. 근데 2020년, 작년이죠. 작년에는 2조 8천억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2020년에는 한 5조 정도 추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밀키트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미국 기준으로 봐서도 마찬가지로 2018년에서 2025년만 보시면 됩니다. 2018년에는 한 3조 5천억 정도 됐는데 2025년에는 16조 이상 성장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성장폭만 5배입니다. 그 큰 시장을 우리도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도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HMR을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ready to eat, 두 번째는 ready to hot, 세 번째는 ready to prepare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석 섭취가 가능한 것 보고 ready to eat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즉석에서 바로바로 먹을 수 있는 거, 도시락, 샌드위치, 김밥 같은 거는 집 바로 우리가 섭취가 가능하죠. 이런 것 보고 우리가 HMR에 포함되어 있고 이걸 즉석식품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즉석 조리식품, ready to hot하고 ready and cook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이걸 보고 HMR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즉석, 그러니까 렌지에서 10초 이상 가열하고 한 번 더 우리가 조리할 수 있는 것들, 우리가 쉽게 HMR이라고 표현했던 모든 식품들을 이 즉석 조리식품이라고 합니다. 만두도 있겠죠, 볶음밥도 있겠죠, 컵밥도 있겠죠, 소스도 있겠죠, 찌개도 있겠죠. 이런 것들 보고 다 즉석 조리식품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밀키트 신선 편의식품이라고 합니다. Ready to prepare라고도 표현하는데 이런 것 보고 우리가 밀키트라고 합니다. 밀키트를 보시면 모든 식품들이 하나에 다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을 보고 다 밀키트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시청하고 있는 TV는 카빙셰프 권셰프 TV입니다. 밀키트 브랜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업 브랜드는 닥터치킨과 프레시즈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1916년에 진출하였습니다. 온라인 유통에서는 돈홈푸드, 한글야쿠르트, CJ, 마이셰프가 있는데 이치온, 쿠킹, 마이셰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것들은 2017년부터 한 2019년, 2020년까지 됐는데 마이셰프 같은 경우는 2020년에 진출했는데 온라인 유통업체에서는 어느 정도 인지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프라인 같은 경우는 전통적인 유통 강자들이 점유하고 있습니다. GS 리테일, 롯데마트, 현대백화점, 갤러리아 같은 브랜드들이 지금 입점을 하고 있는데 마트나 백화점에서 하나의 매장 형식으로 하나의 공간을 활용해서 판매하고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밀키트 선택 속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행 연구를 바탕으로 다시 구성한 내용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가 건강, 가격, 편의성, 품질 순으로 나타났고 재구매 의도는 건강, 편의성, 가격, 품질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1번이 건강입니다. 밀키트를 사용할 수 있는 게 HMR하고 달리 건강, 신선하고 건강하다는 이미지가 강하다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가격, 편의성입니다. 가격 편의성, 편리하고 가격도 합리적인 가격이 훨씬 밀키트 판매량이 높을 수밖에 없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외식 기업에서 독보적으로 상품을 개발하는 것보다 유명 레스토랑에서 협업하여 상품을 개발하여 브랜드화시키는 게 이용 고객의 친숙함이나 신뢰도가 상승 효과가 있다고 나타났습니다. 이것도 선행 연구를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밀키트를 할 때 우리가 건강을 꼭 생각해 주셔야 하고요. 가격, 편의성을 생각해 주셔야지 밀키트 판매량이 높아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시사점을 보면 밀키트 상품은 선택 속성과 구매 행동의 영향관계를 살펴본 결과 상품의 다양성과 품질을 제외한 편의성과 가격, 건강에 유의한 영향을 미친다고 나타났습니다. 추후 다양한 외식 메뉴를 경험할 수 있는 프리미엄 밀키트 상품의 개발이 필요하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만큼 시사하는 점이 밀키트는 건강이 1번이고 편의성, 가격이 그 다음이라는 겁니다. 건강적인 그런 메뉴를 가지고 프리미엄 밀키트 시장에도 진출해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접할 수 있을지 한 번쯤은 생각할 수 있는 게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유명 레스토랑에서 협업을 한다고 했습니다. 협업을 한다는 것은 식품회사와 우리 유명 레스토랑이 OEM, ODM 방식으로 협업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OEM, ODM 방식으로 협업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도 상품 개발을 해서 판매할 수 있습니다. 판매하는 수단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홈쇼핑에서만 판매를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live commerce나 라이브 라이크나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손쉽게 판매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손쉽게 협업할 수 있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플랫폼 기업과 협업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기업과 협업해서 판매가 가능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살려서 여러분도 도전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과 같이 밀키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재미 있으셨나요? 밀키트 여러분들도 충분히 마케팅할 수 있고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여러분도 시장에 도전해 보시고 밀키트에 대해서 알고 드시면 좀 더 맛있는 밀키트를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영상 제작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카빙셰프 권셰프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미있을지도 몰라.